존나 잘생겼잖아! 기아의 이범호 파워히터 이범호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잘생겼다 이범호! 가자. 아씨. 그래 얘들아 쉽잖아 쉽잖아 가자. 할 수 있잖아. 김홍근 얘들아 조심해라. 홍근 조심해라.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와, 소쿠리야 어깨 소녀야? 아니 이게 뭐야 갑자기?
걷어 올렸습니다. 오른쪽.
아니 썰리런도 아니고 이 점 홈런이야.
이 차전을 제외하고는 들어 올렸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. 아!
이 타구도 우중간 쪽으로 날아가는데요.
거짓말!
담장 넘습니다.
아니 이게 말이 돼? 아니 말이 돼요? 야 한국 시리즈 양현종 뭐야? 아니 얘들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어떻게 이렇게 해요? 그래. 안 돼. 박병호까지는 안 돼. 무조건 안 돼. 아 잘했다. 아니 일 회가 뭐가 이렇게 길어요?
자, 이기루수가 잡아냈고 일 루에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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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 해퍼슬은 솔직히 벌금인데 이런 간절한 해퍼슬은 나는 인정이야. 다치지만 마. 진짜 다치지만 마. 이번 코시에 말도 안 되는 사람이죠? 김선빈 간다. 아! Oh my god! 여러분 사고는 저 친구가 못된 마음으로 사고가 한 게 아니에요. 가자 도영아.
전반적으로 놓고 봐도 잡아당겼는데요.
도영아.
삼루수 김영웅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
아 진루타 스몰 볼.
러시는 더욱더 분전하고 있는 나성범인데 들어 올렸고
이거 어떡, 아이고야.
자, 높게 뜬 타구지만 상당히 거리가 짧은 타구고요.
예, 왼쪽 좌익수가
어,
와!
잡아냈습니다. 홈으로 홈으로 볼 연결. 홈에
역시 얘들아 찬호는 간절해. 찬호 너무 잘, 닥터 베이스볼이잖아. 이거 봐봐, 너무 잘하잖아. 벌써 얘들아 일 회 때 벌써 유니폼 혁주장이잖아. 그치? 야 테스야 나이스!
잘 받아 때렸습니다.
너무 잘 쳤다.
센터 쪽 중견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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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추추추추! 타이거즈 소크. 얘들아 아버지다. 아이고야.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일 점밖에 못 내냐. 아니 이건 좀 아니지.
포수가 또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헛스윙
나이스! 아우 역시 이창재 너무 잘 보잖아. 이거 미쳤지 않나? 인정하시죠? 역시 그냥 인간 에이비에스 몽골리안이시잖아. 라식에 필요가 없으시잖아. 자, 다시 가자. 찬호 찬호.
이 구 잡아 당겼습니다.
야!
왼쪽으로 날아가는데요.
아우 저기 아까워! 나이스 호!
원바운스로 담장을 때립니다.
아우 진짜!
장타성 포스.
호! 와 근데 오늘 진짜 찬호 너무 잘한다.
이창
너무 고맙다. 김선빈! 가자 이사 타이거즈!
선 김선빈이 툭 갖다 맞췄는데 오른쪽
야! 이거는 도둑 맞았다! 와! 와 너무 잘 잡았다. 야 류...
걷어 올렸습니다.
뛰어?
우중간 쪽으로 야수들이 보이고 있는데요.
되나? 이거는 근데 이건 아쉽도록 얘들아 그치? 좋아? 아니 근데 양현종 공 다시 괜찮아다. 좋다? 아까부터 오른쪽 보더라인 계속 묶고 있잖아요. 그쵸? 이거 뭐야?
높은 공을 요구했고 이번엔 오른쪽으로
아, 그래 그래.
종 선수는 이 순간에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
빠른 판단 좋았다. 아쉽긴 한데 진짜 저도 잘했다.
저희
솔직히 마음 아프거든요? 괜찮아.
삼 구 받아 때렸습니다.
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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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가는데요.
와! 와! 와!
왼쪽 좌익수가 잡아냅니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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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잡아! 이거를 잡아! 이창진 사랑해! 아니 너무 좋아. 진짜 너무 좋다. 펜스 플레이가 되잖아. 사랑스럽잖아. 아 너무 잘해. 일단 눈이 좋아. 창진이는 야구를 그냥 잘해.
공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명분이 생겼어요.
야 김도영 후 힘차게 날려라 후후.
센터 쪽 날려라 날려라 잘 받아 때렸는데요. 하늘 높게 야수들이 달려나오고 있는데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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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라라라라라. 아버지 가자. 기아 타이거즈 최형우.
최형우 끌어당겼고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
최형우! 아빠는 타점이잖아. 아니 어떻게 안타 하나하나가 고단백 영양식이잖아. 어? 그냥 뻥튀기 같은 거 안 쳐. 자, 이우성 가자. 아짜짜짜. 아니 일 점씩 따라가는 거 너무 재미없는데? 아이고. 자, 빼빼미는 잡아야 된다.
슈가 끝나야 야구 끄고 도롱뇽 눈을 뜨는데.
잡아! 오늘 그냥 이창진 사람 아니야. 나이스! 야, 삼 구 진짜 너무 미쳤다. 이거 너무 섹시했다. 아웃!
이제 중간에 멈췄어요.
야! 보더라인 끝! 나이스! 아니, 도현이 그냥 지금 영 점 완전 잡혔는데. 아니다. 아니, 나 근데 나도 그냥 뭔가 지고 있는데 뭔가 이길 것 같아. 뭔가 오늘 질 것 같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.
뛰네요.
와!
잘 받아 때렸습니다.
케이이알알오씨케이님 구독 일 개월
우중간
와!
감사합니다.
와! 와!
쪽인데 중견수
와! 얘들아 진짜 수비로 올라온 팀답긴 하다. 와, 지찬아. 야, 저건 진짜 말 안 된다. 진짜 저거는 김지찬 진짜 리스펙이다. 저렇게 키도 솔직히 큰 편도 아닌데. 야, 찬호야! 아!
있어요.
야! 진짜 김선빈은 야구를 그냥 잘해!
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키
김선빈은! 와, 진짜 컨택의 신이다. 진짜 말이 안 된다. 김선빈은 그냥. 김선빈! 볼넷 좋아, 얘들아. 볼넷 좋아. 좋아, 좋아, 나이스! 와, 여기서 분위기 좀 갖고 왔다. 파이어, 파이어! 이승현 파이어! 와, 나성범 너무 잘했다. 투아웃에 약, 강한 기아, 만루에 약한 기아.
이다야. 챔플의 보일러 틀어.
아!
사 구 땅볼입니다. 유지
오, good 원아웃. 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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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스윙 딸려 나오는 거 너무 좋아. 제일 무서운 사람 왔습니다. 야!
사 구 땅볼 유격수 박찬호
잡아, 잡아, 잡아야지, 잡아야지, 잡아야지. 쉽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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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잖아. 오케이. 좋아요. 근데 오늘 기아 수비가 또 얘들아 그렇게 또 horrible은 아니어가지고 저 약간 저만 행복한 거 아니죠? 우리 원래 수비 약간 horrible인데 오늘은 약간 그렇게까지 horrible하진 않아서. 아버지 가자, 아버지 가자. 어!
들어 올렸습니다. 오른쪽
아빠!
담장을 넘습니다.
오늘 어버이 어버이날! 어버이날! 진짜 개쩌는 거 알려줄까? 아빠는 홈런을 쳐도 안타를 쳐도 타점이 나와. 그치? 미친 사람이 이게 최영우야. 아니 어떻게 하자는 거야? 이러, 이렇게 잘하면 어떡하라는 거야? 뭐 나랑 싸우자는 건가 최영우? 아니 싸우지 마시고요. 아 너무 좋잖아. 할 수 있다 기아야 진짜.
이다야.
기, 아, 이우성, 이유. 이러시는 거는 살짝 마마 갈게요. 경살도 아닌데 그냥 한번 치실래요? 좋아 좋아 좋아. 마마 구다이. 와! 인간 에이비에스 가자! 김태훈 빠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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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태훈 빠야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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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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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잡아당겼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이 루에
근데 최영우 잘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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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이거 조금 까비긴 했는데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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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나이스! 도영아 슈퍼스타는 지금 쳐야 돼. 잘로 말르면 죽어. 어? 만약에 여기서 어? 잘로 말르잖아요. 만두 시켜 먹을게요. 가자 도영아! 아, 야 이건 진짜 그냥
바운드볼 뒤로 빠졌습니다. 삼 루자 홈인 그리고 이 루자 삼 루 통과 홈으로
아니 감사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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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나이스! 정확한 폭투! 어, 나, 나 나이스! 기아식 득점! 럭키 비키잖아! 못 살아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기아 없이는 못 살아. 정말 정말 못 살아. 기아! 만루에서 스윙을 안 했는데 점수가 이 점이나 났어요? 오늘 그냥 박찬호가 점수 안 낼 거 본인이 꾸역꾸역 일 점씩 따라와준 게 너무 크다. 어, 오늘은 진짜 박찬호가 너무 잘했어요. 박찬호가 진짜 꾸역꾸역 이악 물고 저 발야구 해가지고 너무 잘했어 오늘. 가자 나성범 가자. 야! 아... 아까 떨공 참았다고 칭찬을 했는데요. 칭찬을 역시 하면 안 되나 봐요. 저는 진짜 기아를 너무 사랑하나 봐요. 그냥 기아를 보면 심장이 뜨거워져. 그건 부정맥입니다. 야! 영 대 영이다 지금. 나이스!
바깥쪽으로 헛스윙
아니 도규야 진짜 미친놈인가 봐. 야 너무 잘해 근데 진짜. 와!
헛스윙 삼 구
야 진짜 개소름 끼쳐. 야!
땅볼 타구 유격수 박찬호 일 루에 하지만 통 빠졌습니다.
와 아이씨! 아이씨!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아 근데 찬호는 진짜 송구를 조금만 잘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찬호가 잡는 건 너무 잘하는데 송구가 매번 진짜 도규야 못 막으면 개뽀뽀 갈긴다.
제
아
이다야.
잡아당겼습니다. 땅볼 김도영
뽀뽀는 진짜 싫은가 봐. 내가 그렇게 싫은가?
이유가 됐었고 지금 보시면 정확한 재활하고 있는 이유
와 뭐야 의리 뭐야 이거. 어 뭐야.
아우! 와, 와, 와!
바운드볼. 어, 뒤로 빠졌습니다.
아니, 럭, 럭키 기아잖아!
그 사이에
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럭키 기아잖아! 아야. 자, 가보자, 얘들아. 마마 믿어. 나이!
잡아당겼고 삼루수와 유격수 사이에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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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! 마마! 마마 해주잖아! 마마 해주잖아! 진짜 얘들아, 안타 홈런 다 해줬잖아! 김태군. 그쵸? 가자. 역전했다, 얘들아.
낮은 존
이건 좀 마음이 아프네요. 잘했다. 승진이는 할 거 다 했다.
몸
아, 얘 잔루가 얘들아 좀 많다? 잔루 모아가지고 뭐 볶음밥이라도 먹을 건가? 아, 역전한 건 좋은데 잔루 쿠폰 좀 심하다. 미니 탕수육 줄 거야?
땅볼 투수와 장현식이 일 루에 강하게 뿌렸습니다. 장현식이 김선빈 끌어당겼고 라인 안쪽 들어왔습니다.
와!
삼루수 잡아서
야, 김선빈이 세이브 나이스! 아니 뭐야! 저 짧은 다리로 일루를 훔칩니다! 김선빈! 저 작지만 빠른 김선빈이 일루에서 세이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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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했다 진짜!
김도영 번트를 갖다 댔어요.
와!
투수 잡아서
번트 세이브 미친! 야, 근데 김도영이잖아.
형이 번트를 해 개손해라.
김도영 개빠르다.
떨쌈에 뒤지는 걸 일 년 내내 보네.
그니까요. 좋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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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바운드볼 이 루수자가 삼
좋아, 좋아. 진짜 개빠르다. 근데 김선빈은 유명한 비큐 높은 사람이 진짜. 아! 아버지. 어? 고의사구? 원준아 가자. 얘들아, 빅초이 다음에 리틀 초이 오는 거 약간 느낌 있다. 최영호가 최원준 사랑하잖아. 야!
잡아당겼고 일 루에서 디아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휴.
투수
야, 잔루가 몇 개냐 이게. 얘들아, 탕수육이 뭐야. 이 정도면 팔 부채도 나와. 아, 현식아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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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아, 근데 진짜 장현식 너무 잘했다. 고생했다, 장현식 진짜 너무 고생했다, 진짜로. 해줄 만큼 해줬다, 진짜로. 나이스. 이게 슬라이드 깡놀이. 이게 바로 슬깡노. 이게 바로 슬깡노. 슬라이드 깎는 넌 이준영. 슬라이더를 조각해버리잖아. 준영아!
바운드볼 튀었습니다.
아, 잘 좀 해봐. 아니, 공을 네모안에 어, 왜 그래, 준영, 준영. 아, 돌아버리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난 이준영을 오 분 동안 오 분 만에 사랑했다가 미워했다가 미치겠어. 어. 전상현 막아야지. 맞아, 맞아. 준영이 고생했다, 진짜로. 아우! 거짓말하지 마. 어, 거짓말하. 나, 나 안, 안 볼게, 얘들아. 나 못 봐. 와, 여기서! 어, 진짜?
이 구 들어 올렸습니다.
아, 씨.
내야를 크게 벗어나지 못했는데요.
나이스!
유격수가
정답이었잖아, 얘들아!
정답이었잖아! 야, 이거 쳤다! 와, 야, 이건 진짜 너무 김헌곤이 말이 안 된다. 이거는 진짜로. 야, 코스가 너무 좋아요. 저건 진짜 라인 빼었는데 저걸 어떻게 저 나이에 쫓아와가지고 이상해. 김... 어! 어!
높은 공을 타격했습니다.
나이스!
우중간 쪽으로 우중
아! 자! 와, 이창진 미쳤나봐! 승리를 위... 아니야, 근데 이창진은 코신데 안 떨고 왜 이렇게 잘하냐?
걷어 올렸습니다.
야!
왼쪽으로 날아가는데요. 이 타구가
이거 박찬호 말했다고 했지 내가! 오! 야, 오늘 오늘 박찬호 미쳤어! 오늘 박찬호 스타창 돌았어! 박다 베이스볼! 이거를 박찬호가! 어! 승리를 위해! 미친! 어, 나 박다 베이스볼이야! 찬호! 호! 미쳤나봐! 다, 이, 거, 칠, 파, 찬, 호! 말도 안 된다! 이거 데일리 엠브이피는 그냥 무조건 박찬호다 이거는! 아, 너무 좋아! 박다 베이스볼! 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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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도영아, 여기서 치면 넌 진짜 스타다. 너 이번에 임팩트 없었다. 알죠? 아니야, 저렇게 큰 무대에서 못 치는데 무슨 엠엘비를 간다고 걔 오버 쌈바를 쳤었노. 그냥 너는 그냥 기아 종신해라. 안 되겠다, 야. 어? 너는 그냥 그냥 죽을 때까지 기아에 있어야겠다. 야, 안 되겠다, 너는. 어? 뭔 무릎이야. 너는 안 되겠다. 가기는 어디를 가. 안 되겠다. 창피해가지고 국내에만 가둬놔야겠다. 이거 다른 팀에도 창피해가지고 못 준다. 주면은 욕먹는다. 이거 기아가 안고 죽어야 된다, 이거. 어.
뭐 쳤습니다.
Yes!
삼진 투앤원의 카운트
그치?
투아웃부터 울어도
잡아당겼습니다.
아우!
늦지 않.
좋다잉?
이루수 백핸드 캐치.
좋아? 잠깐만, 잠깐만! 아!
이달러
호랑이
님 별풍선 개 감사합니다. 오늘 동안 재밌게 봤습니다. 고생했어요. 사이다에서 물결
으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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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달러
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게릴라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님들아, 삼성도 진짜 너무 고생했습니다. 우리 삼성도 너무 고생했고. 근데 우리 라인업은 가야지. 인정하시죠? 야! 우리는 기아 타이거즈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된 최강 기아 타이 박찬호 이 번 타자 김선빈, 삼 번 타자 김도영, 사 번 타자 나성범, 오 번 타자 테이스형, 육 번 타자 최형우,
이더야.
이우성, 김태, 나니니 언니! 기아 우승했어! 아니! 타이거즈요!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된 최강 양현종은 내가 들고 있잖아. 타이거즈요! 너무 존나 잘생겼잖아! 기아의 이범호, 파워히터 이범호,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잘생겼다 이범호! 태지의 긴 희망을 너에게. 나는.